안녕, 난 열일곱 미미야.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한강에 피크닉을 나왔어. 룰루랄라. 음, 샌드위치 먹고 냠냠냠. 음, 잘 먹었다. 아, 맞다. 연주 연습하러 가야지. 자전거 타고 출발. 음, 빨리 가야겠다. 한강 안녕. 어, 어, 어. 아, 아파.
괜찮니?
어, 어, 괜찮아. 고마워.
안녕. 나 준이라고 해.
안녕, 준. 난 미미야. 여기 근처 사니?
응, 얼마 전에 이사 왔어. 잘 부탁해.
<laughs> 응, 만나서 반가워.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. 어제 만난 준 너무 멋졌어. 아, 아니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? 연주회도 얼마 안 남았는데 집중하자, 집중.
미미 연습 많이 했니?
네, 선생님.
실은 옆반에 전학생이 왔는데 연습실이 좀 부족해서 같이 조금만 사용해도 되겠니?
와, 옆반에 전학생이 있어요? 전 괜찮아요.
고마워. 준, 들어오렴.
어,
어, 넌 저번에 한강에서?
어머, 뭐야? 둘이 아는 사이니?
아, 네.
아, 네.
아는 사이라니 다행이네. 둘이 잠깐 연습실 같이 쓰렴. 고맙다.
정말 신기하다. 너 연주회 나가는구나.
응, 열심히 연습해서 꼭 잘할 거야.
멋지다. 잘할 거야.
<laughs> 고마워, 준. 어, 나 연습하는 거 봐줄래? 이번에는 참가번호 십칠 번 미미의 바이올린 연주입니다. 하, 떨린다. 잘할 수 있을 거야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미미,
어, 준.
정말 잘하더라. 연주회 멋지게 마친 거 축하해.
아, 꽃. 아, 정말 이쁘다. 고마워. 내가 준이를 좋아하게 됐어. 내일은 발렌타인데이니까 초콜릿을 만들어서 내 마음을 고백할 거야. 달콤한 초코 쿠키들. 음, 이 초코 쿠키들을 이따가 전자레인지에다 굽고, 음, 마지막으론 아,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어야겠다. 와, 초콜릿 케이크 내 마음을 담아 완성! 준, 널 위해 초콜릿을 만들었어.
와, 이게 뭐야? 맛있겠다. 고마워.
어, 나 널 좋아해.
어, 나 혼자 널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, 나도 널 많이 좋아해.
음, 피크닉하기 참 좋은 날씨다.
난 너랑 있어서 더 좋은 날이다.
<laughs> 준도 참. 저기까지 시합할까?
어, 같이 가.
그렇게 준과 미미는 행복하게 만나게 되었답니다.